아, 뭐 이래. 와, 이거 완전히, 하, 어디야? はい.
それでは書いてある。
아, 階段ね. 아, はい. ありがとう. 거의 여기서 30분 헤맨 것 같아. 골목골목이 완전히 정신없어가지고. 이야, 여기야. 와.
ごめんなさい、大丈夫。 <laughs> あのですね、こっちの部屋は写真がバツで、ここは OK。
はい。아, 오케이. 아, 아니, 오케이.
で、これもこうして、こう、なので、撮りますから言ってくださいね。
はい。아, 예. <laughs> 오케이. 아니, はい, 오케이. 와, 여기 등산했어요, 등산. 야, 자료실이 이렇게 해놨고, 여기는 들어가서 찍을 수 없대. 올라한번 볼게요. 아우, 더워. 아, 여기 그냥 방이네. 아, 촬영 금지야. 료마. 아, 다 보고 나왔고요. 자료관이랄 것도 없고, 요만큼 방 하나라 있고요. 여기 있고요. 요거에 옥탑 하나 있고, 그 정도예요. 이야, 미쓰비시의 시작이 여긴 거야? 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 이게 사카모토 료마가 만든 가메야마 샤추는 나중에 결국은 미쓰비시의 전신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얘네가 도사번 출신이지만 사초동맹을 맺어서 사스마번하고 조슈번을 갖다가 동맹을 맺게 해서 일본 제국을 만드는 단초를 제공한 곳이죠. 회사 만들어서 한 거예요. 회사 만들어서. <laughs> 탈번하면 안 되는데, 여기 완전한 산동네예요. 이게 엄청난 산동네예요. 지금 보시면은 저 아래서부터 걸어 올라왔는데 이게 집이 빼곡해요. 이런 데 다 집 보이시죠? 저 맞은편에도 집 보이시죠? 와, 이건 뭐 부산에 있는 그런 곳보다 훨씬 더한데요?
지금까지도 이러니까. 그 전에 료마가 살던 시절에 그때 이미 이런 산동네가 조성이 돼가지고 저 아래 있지 못하고 <laughs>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여기다가 회사를 세워서, 이야, 이 조그만한 이런 산동네 골목에 요만한 집에다가 상사를 세워서 그게 일본 제국을 만들고, 그게 또 미쓰비시로 변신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전쟁 물자를 제공하고, 또 여기서 미쓰비시가 어마어마하게 공장들을 많이 만들고 거기서 군수물자를 많이 만드는 덕분에 원자폭탄이 여기에 떨어지는 그런 결과를 맞게 되고, 여기 살던 Nagasaki 주민들 7만 명이 한 번에 몰살하는 그런 일이 여기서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도 있죠. 아우, 제가 사카모토 료마 관련 유적지를 많이 다니는 편인데 여기는 진짜 찾아오기가 힘들다. 와, 그리고 찾아와서 여기 집 하나 이렇게 요거 이렇게 딸랑 하나 딱 보고, 또 요 앞에 있는 여기 구두 <laughs> 올라오셔서 찾는 것도 어려워. 길도 요 정도 길이에요. 요 정도 길. 이게 너무 힘드네요. 너무 난이도가 높아. 제가 와서 찍은 영상이 있으니까요. 아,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